안녕하세요. 기회균형 전문 전환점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국수탐 평균 백분위 칠십오인 학생이 사회배려자 전형으로 지원 가능한 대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점수는 실제 학생의 점수는 아니고 평균 백분위 칠십오에 맞게 가상으로 설정한 점수입니다. 성적을 확인해 보시면 국어 백분위 육십육에 사 등급, 수학 백분위 팔십사에 삼 등급, 영어 삼 등급, 한국사 삼 등급, 물리 일 백분위 칠십육에 사 등급, 지구 이 백분위 칠십사에 사 등급입니다. 일반 전형 기준으로 확인해보면 강남대, 고려대 세종, 단국대 천안, 상명대 천안 캠퍼스가 적정 라인이고 경북대, 동덕여대, 인천대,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가 소진 라인입니다. 사회배려자 전형 배치표 사용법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 성적 입력 시트에서 학생의 성적을 입력하시면 대학별 합격률이 표시되게 됩니다. 해당 자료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정시 사회배려자 전형을 선발하는 대학의 모집 단위와 지원 가능한 점수를 표시해둔 엑셀 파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안정점수, 적정점수, 소신점수로 나누어져 있는데 안정점수 이상이면 합격률 칠십오 퍼센트 이상, 적정점수에서 안정점수 사이면 합격률 칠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적정점수, 소신점수 사이면 합격률 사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소신점수 미만이면 합격률 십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변동성 부분을 보시면 일부터 오까지의 숫자가 적혀 있는데 숫자가 클수록 변동성이 크다는 뜻입니다. 이 부분에 이 개년 경쟁률과 전년도 지원 인원도 표시해 두었으니 변동성과 경쟁률 부분을 고려하시고 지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회 배려자 전형은 낮은 확률이지만 안정점수 이상이어도 불합격할 수 있고 소신점수 미만이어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해당 배치표는 대학별 합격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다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사회 배려자 전형으로 지원 가능한 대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희대학교부터 소신점수 이상으로 확인이 되고요. 시립대학교도 소신점수 이상, 이화여자대학교도 소신점수 이상, 건국대학교도 소신점수 이상, 동국대학교도 소신라인으로 확인이 됩니다. 숙명여자대학교도 소신라인으로 확인이 되고 숭실대학교부터는 적정 라인이 확인이 됩니다. 아주대학교도 적정 라인, 광운대학교도 적정 라인, 한양대 에리카부터는 안정점수에 가까운 적정 라인임이 확인이 됩니다. 숭신여자대학교 자연계열부터는 안정라인으로 확인이 되고 인천대학교도 안정라인, 외대 글로벌 캠퍼스도 안정라인, 동덕여자대학교도 안정라인이고 고려대 세종캠퍼스도 안정라인으로 확인이 됩니다. 여기까지 평균 백분위 칠십오인 학생이 사회 배려자 전형으로 지원 가능한 대학을 알아보았습니다. 일반 전형 기준으로는 동덕여대, 인천대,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가 소진 라인임에도 사회 배려자 전형 기준으로는 이보다 훨씬 더 높은 대학도 적정 라인이 확인이 됩니다. 해당 자료에 포함된 함수가 최신 함수이다 보니 엑셀 구 버전은 성적 계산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엑셀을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웹사이트에서 엑셀 최신 버전을 무료로 사용 가능하니 해당 사이트를 통해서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료의 구매 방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전환점 컨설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